시작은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의 금융위 셀트리온 검찰 고발 의견 기사였다. 이는 공매도와의 유착을 강하게 의심하게 하는 기사로 셀트리온 시총을 7조 원 증발시키는 결과를 낳았지만 결과적으로는 셀트리온 공매도의 실체를 밝혀줄 중요한 시작점이 되었다. 그럼 공매도의 실체를 유희곤 기자로부터 풀어가 보자. 유희곤 기자는 윤석열의 입이라 할 수 있을 만큼 검찰 기자단으로 유명하다. 심지어 취재를 핑계로 진혜원 검사를 협박하는 초유의 사건이 진혜원 검사의 녹취록을 통해 세상에 드러났다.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는 단순한 기자가 아니다. 마치 자신이 검사인 양 행세를 하는 사람이다. 아니, 검사를 위협할 정도의 배경을 갖고 있으니 지검장쯤의 행세를 한다고 봐야 할 것이다. 그가 이처럼 무소불위의 힘을 과시할 수 있는 것은 윤석열과 검찰 권력의 뒷배 때문이다. 진혜원 검사 녹취록을 통해 그가 윤석열과 정치검찰 세력과의 결탁이 확인되었다 할 수 있다. 또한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는 기자 및 기사 선호도에서 당당히 싫어요 1위를 할 만큼 기자라기보다 특정 세력의 정치적인 기사를 다루는 정치 세력의 앞잡이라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이다. 그럼 윤석열과 정치검사 세력의 배후를 따라가 보자. 서울의 소리 기자가 녹취한 김건희 녹취록에서 윤석열과 삼성의 관계를 살펴보자. 김건희는 녹취록에서 서울의 소리 기자의 펜트하우스 거주에 대한 질문에 변명하던 중 본의 아니게 아크로비스타 306호에서 윤석열과 동거하다 결혼해서 1704호로 이사했다는 말실수를 한다. 이 말실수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 먼저 윤석열과 결혼 전에 이미 306호에서 살고 있었다는 것이다. 이는 정치권에서는 첨예한 사항이지만 우리 셀트리온 주주 입장에서는 더 중요한 게 있다. 김건희가 1704호로 이사하기 위해 306호를 매도한 것이 아니고 306호를 전세를 주고 이사한다. 그런데 전세 세입자가 이상하다. 바로 김건희 소유의 306호를 삼성전자가 전세권 설정을 한다. 삼성전자가 왜 이 시점에 개인 소유의 아파트를 전세 세입자로 들어왔을까? 단순히 우연일까? 삼성이 아파트 전세를 얻을 이유가 무엇이 있었을까? 서로 필요하다고 해도 굳이 김건희의 집이었을까? 왜 김건희가 이사를 해야 하는 시점이었을까? 이 사건은 절대 우연이 될 수 없다. 서로의 교감이 있지 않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김건희가 삼성에 부탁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바로 윤석열이 삼성에 부탁을 했을 것이다. 검사가 기업에 부탁을 한다. 그보다 청렴해야 할 검사가 스스로 자신을 가두는 짓을 한 것이다. 공정과 상식을 외치는 사람에게 어울리지 않는 행동이다. 아무튼 이들은 306호를 삼성에 7억 전세를 주고 1704호로 이사를 갔다. 이로써 윤석열과 정치검찰 세력의 끈끈한 관계가 밝혀졌다. 정리를 해보면 윤석열과 정치검찰, 언론 삼성, 국민의힘 이들이 셀트리온의 공매도 세력의 실체라는 것이다. 비단 이들만 비난받을 일은 아니다. 윤석열은 우리가 대통령으로 뽑지 않으면 되지만 개혁하라고 세워준 문재인 정권의 무능함이다. 개혁은 고사하고 이들 세력에게 휘둘리는 꼴이 가관이다.
아직도 절차 타령을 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도 비난받아 마땅할 것이다. 그럼 사회개혁과 공매 세력의 뿌리를 뽑을 방법은 없는 것인가? 나는 이재명 후보가 진보 독재 정권을 창출하는 것이 유일한 해법이라 생각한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고 사회개혁의 독재를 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것이 우리 셀트리온 주주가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한다. 투자 결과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성투하십시오.